되게 유명해, 이게. 음. 미국 사람들은 워싱턴 오면 무조건 들려.
되게 맛있어요.
워싱턴 디씨에 위치한 역사적인 음식점 벤스 칠리볼은 천구백오십팔 년 벤 버지니아 알리 부부가 열었습니다. 지금 이 가게가 가장 유명한 본점이고요. 유스트리트 코리도에 있습니다. 이 지역은 블랙 브로드웨이로 불릴 만큼 흑인들에게 아주 유서 깊은 곳이에요. 특히 벤스 칠리볼은 흑인 인권운동 기간 동안 활동가들의 모임 장소였어요. 천구백육십팔 년 마틴 루터킹 주니어 박사의 암살로 인해서 흑인들이 엄청 분노했고요. 대규모 시위와 폭동이 있었습니다. 문제는 도시 곳곳에 약탈, 방화 이런 게 많았거든요. 그 혼란 중에서도 이 음식점은 문을 열고 시민들, 경찰들에게도 음식과 물을 공급했습니다. 이런 것처럼 지역 공동체에 이 알리 부부가 많은 헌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가게는 문화적 랜드마크가 됐고 그것을 이해하는 손님들이 계속 찾아오고 있습니다. 방문객 중에 많은 유명 인사와 공인들이 있는데요. 특히 이천구 년 오바마가 대통령에 당선되고 취임하기 전에 이곳을 찾아서 많은 이슈가 됐고 벤스 칠리볼은 미국 전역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렇죠. 그 햄버거 먹듯이 먹으면
약간 맵싸하면서 맛있는데요?
되게 유명해, 이게.
음,
미국 사람들은 워싱턴 오면 무조건 들려.
되게 맛있어요.
How's everything over here, sir? Everything turned out good, guys?
Yep, I think it's good. Thank you. 얘는 메뉴가 뭐죠?
칠리 버거야.
그냥 칠리버거. 그냥 기본적인 거예요.
핫도그도 있는데
음,
버거를 먹어야지.
고기가 맛있어요.
응?
고기가 맛있어요.
응, 그게 맛있네. 요새는 늙어서 이 할머니가 안 나오는데 한 오, 육 년 전까지는 여기 나와 있었어.
아, 음,
메뉴 볼 수 있도록 웹사이트는 설명글에 남겨놓을게요. 여기에서 가장 유명한 메뉴인 Half Smoke입니다. 소시지를 그릴에 구워서 번에 올리고 칠리, 양파, 머스터드를 넣은 핫도그의 종류입니다. 또 가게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칠리가 이곳의 대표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 확장한 가게인 Ben's Next Door입니다. 하지만 디씨를 방문하는데 웬만하면 랜드마크인 여기로 가야 되겠죠?
Oh, baby, get your hopes up. Don't turn your nose up at dreaming. Oh, what is it you want, babe? Don't sugarcoat anything. We want you. We need you just as you are. I know these are dark and lonely times, but you know that I'm here by your side. Oh, baby, get your hopes up. Don't turn your nose up at dreaming. What is it you want, babe? Don't sugarcoat anything. We want you. We need you just as you are. I know these are dark and lonely times, but you know that I'm here by your side. I know these are dark Lonely times. But you know that I'm here by your side. Oh, baby, get your hopes up. Don't turn your nose up at dreaming. What is it you want, babe? Don't sugarcoat anything. We want you.